안녕하세요. 전통문화와 예절을 전해드리는 청곡의 니캉내캉입니다. 오늘은 제사상에 꼭 올라가는 과일 순서, 바로 조율이시와 조율시이의 차이, 그리고 여기에 얽힌 흥미로운 이야기, 바로 태조 이성계와 얽힌 속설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직까지 이 채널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합니다.
그리고 댓글로도 관심을 표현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사상을 차리다 보면 과일을 올리는 순서 때문에 종종 헷갈리곤 하죠. 한국의 제례 문화는 오랜 세월 동안 유교적 예법과 토속적 풍습이 뒤섞이며 발전해 왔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논쟁이 바로 제사상에 올리는 과일의 배열 순서인데, 특히 조율이시와 조율시이라는 두 가지 방식이 존재하는 게 대표적이라 할 수 있죠. 보통 이렇게 말합니다. 조율이시는 왼쪽부터 대추, 밤, 배, 감 이런 순서고요. 조율시이는 대추, 밤, 감, 배 순으로 진열을 하는 겁니다. 이 두 방식은 단순히 배와 감의 위치 바꾸기 문제 같지만 실제로는 예학과 풍속학에서 흥미로운 논의를 낳았고요. 지역별, 가문별로 다른 전통을 만들어냈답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 유래와 사유를 한번 알아볼까요? 우리가 제례법을 알아볼 때 주자가례를 근본으로 한 유교적 진설법에서 기원해 왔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주자가례와 조율이시를 연관지어서 한번 알아볼게요. 대추는 지금 보이는 이미지에서도 보시듯이 한 나무의 열매가 정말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이 열린다는 걸 알 수 있답니다. 그래서 큰 나무 한 그루만 심어도 수확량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다산과 번영을 의미합니다. 또 밤은 속이 꽉 차 있고 정결함을 상징하고 배는 큰 열매로서 후덕함과 풍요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또 감은 늦가을까지 남아있는 과실로 인내와 장수를 의미하는 것으로 이 순서는 자연스러운 성숙 시기와 상징적 가치를 반영한 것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또 조선 후기 성리학자들도 이 조율이시를 주자가례 등 중국 성리학적 제례에서 기원한 배열로 제사의 정석으로 본 거죠. 결국 조선이 건국된 뒤에 태조 이성계도 나라의 기틀을 세우면서 유교적 제례, 그러니까 특히 주자가례를 국가의 기본 예법으로 채택한 겁니다. 따라서 조율이시는 이시성과는 아무런 관련 없이 이미 성리학적 전통에서 내려온 예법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배리자 할 때 이 이를 우선한다는 속설의 배경을 해석하면서 한국에서는 배리자 이 이자를 두고 성을 말하는 이씨성과 연결하는 해석이 생겨났다고 합니다. 조율 이시에서 배가 감보다 앞에 오는 것을 보고 조선을 세운 이씨 왕조를 우대하기 위해서 배, 그러니까 배 이죠. 이를 먼저 두었다, 이런 식의 이야기가 만들어진 것이죠. 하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후대 민간에서 덧붙인 해석이지 조선 초기 문헌에는 전혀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속설이 더욱더 재밌는지도 모르죠. 그런데도 왜 이런 말이 사실 나왔을까요? 이씨성 할 때 이와 배할 때 이는 같은 발음을 가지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연결시켜 해석을 했던 겁니다. 한국 민속에서는 이런 음연상 해석이 흔합니다. 예를 들면 복숭아가 복과 통한다는 식도 바로 이렇게 해석하는 경우라 할 수 있죠. 또 조선왕조의 정통성을 해석하기 위한 심리라고도 해석하는데요. 조선은 건국 초기부터 고려 잔존 세력과 맞섰고 성리학적 정통 왕조임을 강조해야 했습니다. 민간에서는 제사상 과일 순서도 이씨를 앞세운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이씨 왕조의 권위와 정통성을 상징적으로 드러내는 효과가 있었대요. 이처럼 실제 예법은 주자가례에서 비롯되었지만 백성들은 그 복잡한 학문적 근거보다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상징을 만들어 퍼뜨렸습니다. 실제로 경국대전이나 국조오례의, 주자가례 등 조선의 공식 예서 어디에도 이씨 왕조를 앞세우기 위해 배를 감보다 먼저 둔다, 이런 기록은 없답니다. 오히려 국조오례에서는 주자가례를 그대로 따르는 방식으로 과일 배열을 규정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실제 생활에서는 조율이시라는 방법이 아니고 조율시라는 민속적 변형도 등장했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배는 이, 그러니까 이 이자는 떼놓다, 뭐 헤어질다 이럴 때 말하는 이인데요. 이 이와 발음이 같아 흉하다는 언어 유희랍니다. 제사상에서 이별을 연상하는 과일을 맨 앞에 두는 것을 꺼려서 감을 배보다 먼저 놓는 풍습이 생겼다고 합니다. 또 다른 이유는 바로 배의 크기와 무게 때문인데요. 배를 감 앞에 두면 시각적으로 상이 무거워 보이고 또 균형도 깨지잖아요. 감을 배보다 먼저 배열하는 방식이 더 안정적으로 여겨졌답니다. 즉 조율시는 실용적 민속적 이유로 등장한 변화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결국 조율이시와 조율시이 두 방식이 공존하게 되는데요. 그에 따른 역사적 배경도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학문적 권위와 생활 풍속의 충돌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조선시대 유학자들은 조율이시를 정통으로 여겼지만 민간에서는 말의 발음이나 상이 보기 좋게 보이는 문제를 이유로 조율시를 쓰는 집안이 많았답니다. 이로 인해 양쪽이 오랜 세월 공존하게 되었지요. 다음은 지역적 차이도 있는데요. 영남 지역은 주자가례의 영향력이 강했기 때문에 조율이시가 우세합니다. 반면에 호남과 충청 지역은 풍속적 사고가 강하게 작용하여 조율시가 흔했다고 하네요. 이것만 보더라도 이성계가 전주이씨라서 배가 우선이었다는 말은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걸 한 번 더 인식할 수 있는 거죠. 오늘날에도 제사상을 둘러싸고 우리 집은 배를 뒤에 둔다, 우리 집은 배가 감보다 먼저다, 이런 식으로 집안마다 전성이 달라서 논쟁이 생기기도 합니다. 또 유머와 풍자로 전해오는 이야기도 있는데요. 옛날 사람들은 이 차이를 두고 농담을 즐기기도 했는데요. 조율 이시 집안은 글자라는 선비 집안이고 조율 시이 집안은 입심 좋은 상인 집안이다. 이런 식의 농담이 전해 내려온 겁니다. 즉 학문과 생활의 차이를 해학적으로 표현한 것이죠. 그럼 실제 사례는 어떨까요? 학자 가문과 선비 가문에서부터인데요. 경북의 모 유학자 가문에서는 엄격히 조율 이시를 고수해왔죠. 제사상을 차리던 종손은 배를 감보다 먼저 놓아야 한다. 주자의 법도가 그러하다. 이렇게 가풍을 강조했답니다. 그러나 같은 지역의 평문 가문에서는 조율 시가 일반적이었어요. 배를 먼저 놓으면 이별을 불러온다. 이런 이유를 내세웠지요. 따라서 오늘날 제사를 지내는 가정에서도 이 두 가지 방식이 섞여 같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일부 가정에서는 제사 음식 순서를 검색하다가 조율 이시와 조율 시가 다르게 나와 도대체 뭐가 맞냐 이렇게 하면서 다툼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실제로 인터넷 카페나 신문기사에는 우리 집은 감이 먼저인데 시댁은 배가 먼저라 혼동스럽다 이런 사연이 자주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예로부터 제례는 가가례 또는 가가예문이라고 하여 집안이나 문중, 지역마다 다르다고 했고요. 그 외에도 남의 제사에는 배 놓아라 감 놓아라 하지 않는다는 말의 타인지제 왈리왈시 이런 말도 생겨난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조율 이시는 형식과 원칙을 중시하고 학문적 전통과 예학적 권위를 존중하는 태도로 정통성을 강조하는 유교적 가치관이 배어 있음을 알 수 있고요. 조율 시는 현실과 생활을 중시하고 언어적 금기와 미관적 조화를 중시하는 민속적 실용주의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즉 두 방식의 차이는 단순한 순서의 문제가 아니라 원칙과 생활, 학문과 민속의 차이를 보여주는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 이야기가 재밌는 이유는 백성들이 어려운 예학을 자기식으로 이해하고 또 왕조의 성씨와 연결시켜 상징적으로 풀어냈다는 데 있습니다.
즉, 제례문화가 단순히 규범이 아니라 민간의 상상력과 생활문화가 버무려진 결과라는 뜻이지요. 자, 여러분, 조율이시와 조율시이는 제사상에 올리는 과일 배열의 작은 차이지만 그 속에는 예학과 권위, 민속적 지혜, 언어적 유희, 지역적 풍속이 얽혀 있다고 합니다. 조율이시는 주자가례의 정통성을 따르는 방식이고요. 이에 반해서 조율시이는 생활 속 민속과 금기를 반영하는 방식이랍니다. 오늘날에는 어느 쪽이 정답이라 말하기는 어렵고요. 가문의 전통과 지역적 풍속을 존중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오히려 두 방식을 비교해 보는 과정에서 우리는 한국 재래문화의 풍부함과 다양성을 엿볼 수 있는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도 꼭 부탁합니다.